안녕하십니까, 다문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떤 뭐 무속에 대해서 그런 설명이 아니고 제 홍보 좀 하려고요. 제가 앞에 지기나 이런 것을 해서 지기는 지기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종종 이 지기는 못 알아주기 때문에 몸을 아프게 한다. 그래서 나한테 고통으로 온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지기를 갖고 찾는 게 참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당 같으면은, 무당들이라면은 어느 정도의 뭐 신적인 것을 알기 때문에 잡는다지만, 일반인들도, 무당이 아닌 일반인들도 자기 몸에 신이 있기 때문에 나를 찾아달라고 내 몸을 아프게 하는 경우가 많다고요. 줄이 세든 말든 무당이든 아니든 하나의 사람으로 봤을 때는 그런 분들이 많이 존재를 해요. 병원에 가도 진단이 안 나오거나 진단이 나온다고 해서 처방을 받아도 그때뿐이, 뿐이거나 이런 분들이 존재를 한다고요. 즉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신방굿 말고도 하는 게 몸에 있는 아픈 부위를 잡아서 그 지기를 통해서 이거를 낫게 해드려요. 실제로 오셔갖고 속냄새 치고 한번 받는다고 하셔갖고 머리가 아파서 못 들던 분들은 머리를 그때부터는 머리가 낫고요. 그런 경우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일반 마, 그런 분들이 또 마사지를 많이 다니죠. 근데 마사지 한번 받는 돈으로 여기 와서 지기를, 지기를, 이거를 지기라 생각을 하고 저한테 한번 맡겨주시면은 분명히 지기 같으면은 잡아서 풀린다는 거예요. 자, 이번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저번에도 제가 아픈 곳을 만져서 찾아드리면서 영상을 올렸는데 그때는 지기란 영상을 올리기 전이라서 사람들이 저게 뭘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올리는 겁니다. 만약에 앞에 말했다시피 병원에 가도 병명이 안 나온다. 병명은 나오, 나와서 치료를 받는데 경과가 나오질 않는다. 그런 분들은 와서 아, 내 몸속에 있는 조상이 나를 알아달라고 하는 지기로 생각을 하시고 저한테 한번 오시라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서 비싼 약만, 약 한 번 먹는다는 그런 생각으로 오시라는 거예요. 자, 시간은 한 분당 한 두 시간씩 걸립니다. 걸리고, 보통 제가 이제 잡아보면은 만약 팔이 아프다, 어깨가 아프다 라고 하면은 거기를 잡으면은 어떤 게 있냐면은 처음 시작된 지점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누구다 라고 제가 찝어드려요. 자, 비용은 이제 두 시간 동안 해서 십오만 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분들도 있죠. 내 몸이 많이 아파. 그래서 무당한테 갔는데, 아, 당신 이런 걸로 몸 아프니까 무조건 제자가 돼야 나 라고 들었던 분들은, 자, 내가 진짜 무당인지 아닌지 거기서 구술하기 전에 한번 와서 진단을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무턱대고 삼천 사천 주고, 자, 내가 무병이니까 이 친구 타고 나면 나아져 라고 하기에는 그 돈이 너무 많이 부담이 되잖아요. 그러면 십오만 원 정도로 한 번쯤 내 몸이 진짜 무당은 안에서인지 아니면 그냥 조상들이 알아달라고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판가름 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게 만약에 지금 입장이 그렇다, 제가 말한 그 부분에 속해 있다 라고 하신다면은 이 부분은 시간을 잡아먹는 거니까 미리 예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제가 시간을 보고 제가 맞춰서 시간을 잡아 드릴 테니까, 자, 이 부분은 카드도 받습니다. 내 홍보 맞습니다. 신방굿 해갖고 이런 것만 찾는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이런 것도 한, 하고 있다라고 홍보하는 거니까 욕하지 마시고요. 욕해도 어쩔 수 없고요. 한번 좀 그냥 깊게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나를 홍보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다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